일일일생님, 카페 이 문구를 읽었는데 참 좋습니다. 봉 선생님께서 평소 공부란 것은 뭐 남들 못하는 재주 부리고 기이한 거 하는 것이 아니다. 대인 접물, 할아버지 말씀이죠. 유명하죠. 대인, 사람 대하고 접물, 사물 접할 때 그 얘기죠. 일처리, 일처리 포함해서 예, 일이든 사물 대할 때 실수 없이 일하고 일 되어가는 것을 남보다 멀리 보고 정확하게 보는 것이 있다. 것에 있다. 다른 재주는 술이지 공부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. 네, 유명한 할아버지 말씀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왜 그런 신통이니 뭐니 멘토들 아예 없었나요? 공부할 때 다 여러분 참나로 오래 깨어 계시면 신통이 나옵니다. 꿈을 꿔도 예지몽이 되고, 네, 뭐라도 본인만 느끼시는 그게 있을 거예요. 갑자기 투시가 되기도 하고 스크린이 떠가지고. 봉 선생님 저 말씀이 평생 가슴에 남았어요. 네, 저도 가슴속에 쏙 들어와 버렸습니다. 예. 뭡니까, 할아버지 저 말씀 때문에 평생 뭐 그런 자랑을 잘, 그 문화가 있으니까 또 문화가 또 지배하잖아요. 위에 선배들부터 그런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, 예. 오히려 공자님 문화에 가까워요. 제가 봐서는. <coughs> 음. 공자님이 아주 싫어하시잖아요. 괴력난신은 괴이하고 막 힘쓰고 어, 사람 정신 혼란스럽게 하고, 예, 그런 얘기들, 예. 어, 어, 이게, 어, 뭐 신통 그런 그 이상한 얘기들은 아예 안 하시잖아요. 근데 은근히 할아버지 많이 하시죠. 예. 그래서 음, 할아버지가 평생 <clears throat> 사람이 어릴 때 봤던 철학, 특히 할아버지 글이, 그리고 그분은 평생을 그렇게 모, 어, 남들한테 살아가신 모습을 하나의 모델로 보여주신 분이라 평생 가슴에 남아서, 저는 사실은 이제 보살을 여러분들이 불교분들도 많으시고 사도가 익숙치는 않잖아요. 사도가 우리한테는 좀 십이사도가 생각나지. 근데 보살은 널리 얘기하잖아요. 뭐 절에 가셨, 그 절에 다니시면 그냥 서로 보살님 하니까 보살이 익숙해서 쓰는 말이지. 저는 그냥 선비나 오히려 군자에 더 가까운 삶이라고 봐요. 제 삶이. <clears throat> 어떤 면에서는 보살도 좋지만은 제가 불교도가 아니고 오히려 유교, 유교의 공자님이 저는 더 좋았고 <clears throat> 철학하던 소크라테스가 더 좋았고 뭐 그렇습니다. 특히 또 봉쌤이 약간 약간 이, 이, 이단, 이단화 비슷하죠. 이단화. 예. 유교도 아니고 이게 유교 집안에서 자라오셨는데 유교도 아니고 또 도교라고 하기에는 또 도교에 굉장히 비판적이고 도교는 장생불사가 가장 목표거든요.
그 신선된 몸, 에너지체 얻어가지고 그냥 그 대라청 가가지고 <clears throat> 옥청, 옥청, 옥황상제 계신 옥청 진앙에 그 계신 그 올라가서 옥궁에 올라가서 이렇게 거기서 영생하겠다는 건데 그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, 선생님은. 자미궁에서 북, 북극성 자미궁에서 오셨다는 분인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. 어, 대승, 기본 대승이세요. 예, 선비고 군자고. 그래서 현상계에서 네, 남 도와주는 게 공부다. 아까 대인접물 그런 의미에서 대인접물, 어, 사람 대하고 사물 접할 때 공부 잘하면 몇 수 앞을 <clears throat> 내다보고 처신하고 일처리 해나가야지. 그런 것도 못하면서 막, 어, 어떤 아까 술, 술 부리면서 이렇게 재주 부리면서 사람, 사람 현혹하는 거, 그 올바른 공부 아니다. 이렇게, 어, 생전에 마, 많이 말씀하시고 저희한테 모범이 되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평생 어떤 그런 마음으로 공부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렇게 보셔도 되죠. 뭐, 예, 그런 뭐 기능 보유자, 예, 단학, 양심, 깨어있음, 기능 보유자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.